그 알죠? 싱어게인 나왔던 이승윤이 있고 그 아버지가 더 유명했죠. 이 이재철 목사님이라는 분이죠. 믿는 분이 아니었습니다. 돈 엄청 많이 벌었어요. 원래 인생의 굴곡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늦은 나이에 신앙을 하시고 개척한 교회가 지금 주님의 교회. 이 주님의 교회를 하시면서 좀 독특한 특강을 한 적이 있어요. 다양한 종파 또는 안 믿는 분을 초대해서 이제 강의를 듣는데 그 스님을 초대했어요. <laughs> 근데 그 한 삼십 년 전에 교회에서 스님을 초대해서 강의 듣는 건 어떤 얘기 하겠습니까? 교회가 변질했다. 아주 맛이 갔다고 보지 않겠습니까? 한 스님이 유학을 갔다 오신 엄청난 분이세요. 공부하면서 그 카톨릭 수도원에 묵었대요. 근데 스님이긴 하지만 궁금하잖아요. 도대체 성경은 뭐라 말하나. 성경을 열심히 읽었대요. 몇십 독을 한 거야. 스님이 몇 삼십 독 이상을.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읽었지만 난 믿어지지가 않는다. 믿어보려고 애를 써봤지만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얘기하고 끝내는 거예요. 이렇게 끝내면 이상하잖아. 교회에서 하는 강의인데 끝내면 이상하잖아요. 그때 이재철 목사님 올라와서 이제 여러분, 이 스님께서 성경을 삼십 독 이상을 하셨다고 하는데 믿어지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. 근데 여기 앉아계신 우리 권사님, 집사님, 장로님들 평생 성경 일독도 안 하고 사신 분들도 많은데 근데 지금 믿어지지 않습니까? 그게 은혜라고. 성경을 많이 읽으신 스님도 믿지 못한다고 말을 하는데 우리는 믿어지는 거? 이게 바로 은혜다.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.